네, 잘 지내고 있었고 지금 일단 한 시즌 휴가 잘 마치고 와서 이렇게 또 팬분들하고 또 이렇게 어린 친구들하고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좀 뜻깊은 행사인 것 같아요. 네, 일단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아까 공연해주신 피치스 분들 그리고 이영진님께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또 골때녀 분들도 또 찾아와 주시고 제 친구들도 이렇게 와서
길지 않아요, 그렇죠? 자, 좋습니다. 이제 준비가 되셨다고 합니다. 자, 이제 경기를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은 정확히 저희가
행복하세요라고 써있는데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누가 썼나요?
영채가.
행복하세요. 약속 이렇게 한번 해줄 수 있어요?
희찬아, 지금 내가 살게. 찬스는 지금 사랑해.
7살 연상분이 연하분이 계셨고요.
끔찍하네요.
<laughs> 그렇죠.
황희찬 선수 나랑 1대1 풋살 기. 행복하세요.
<laughs>